그리고 이제 저희 학교는 소규모인데 지금 여기 연수 오면서 학부모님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죠? 학부모 50명인데 왜 이렇게 많을까 <laughs> 생각하시는데 저희가 연수할 때는 지역의 IB 학교에 다 안내장을 보내서 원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같이 학부모 역량을 높여보자 해서 학부모 연수를 열어서 우리 학교가 주최하고 주변에 11개 학교의 학부모님을 초대하고 있어서 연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IB PRP 프로그램 운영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교사의 역량이거든요. 교사 역량 없이는 안 되는데 저희가 교사 역량을 높이기 위해서 전문적 학습 공동체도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주제에 협의도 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협의하는 주제 중에는 이제 웰빙도 있어요. 그러니까 교사의 웰빙, 학생의 웰빙, 우리 모두의 웰빙을 위해서 우리 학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탐구 논의도 하고요. 전문가를 초청해서 전문가 초청 연수를 저희 학교만 따로 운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이 배움이라는 게 결국은 교실 밖에 삶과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 아이들이 탐구학습을 체험학습할 때 저희 체험학습은 대체로 탐구 단원과 연계돼서 많이 갑니다. 그래서 가거나 아니면 우리 마을을 걷기를 통해서 우리 마을 탐구하는 시기에 우리 마을 걷기를 한다거나, 그리고 6학년 같은 경우는 진로체험 배움여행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2박 3일 서울로 가고 있는데, 이걸 할 때 학생들이 탐구단원을 미리 보고 이 탐구단원에서 미리 방문해야 될, 특히 서울에서 방문할 수밖에 없는 곳이 있잖아요. 저희 제주도이기 때문에 그런 곳을 찾아서 미리 가서 이제 이 시기에 방문하고 체험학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부모와 가정 그리고 지역과 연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하는데, 저희가 이제 학생들이 이제 아나바다 장터를 할 때도 저희 학부모님을 초대해가지고 학부모님도 같이 장터를 하고 같이 물건을 사고 팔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기부금을 같이 나누는 행사였었고, 작년에 한번 했었는데 이제 호응이 좋아서 올해도 하는데 올해는 학부모님들이 12분이 참여하신다고. 그래서 이 취지나 활동에 공감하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거고, 이런 어떤 작년에는 3명이었는데 올해 12명이 되는 걸 보면 학부모님들이 학교에 대해서 되게 적극적이고 학교 행사에 참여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coughs> 그리고 이제 저희 하는 것 중에 저희 학교는 제주도 유일의 취타대가 있는 학교입니다. 초등학교 취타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취타대도 하고 취타대로 공연도 이제 마을 축제할 때 가서 공연도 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 수어 수업이 가장 큰 특징은 수어기 때문에 얘를 언어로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교 수업 중에 가장 조용한 수업이 수어 수업입니다. 애들이 말을 하지 않습니다. 네, 손으로 말을 하고, 저분은 진짜 농인이시거든요. 농인을 불러서 자기네가 한 대화를 해보기도 하고 질문도 하는 통해서 아이들이 수어를 어떤 막 노래를 부르거나 노래 수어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 않고 진짜 대화를 하는 언어로 접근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학교 같은 오늘도 오셨지만 저희 학교에 하는 행사들에 대해서 이제 그 IB 학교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학교 자체도 학교에 있는 어떤 성장이나 배움을 지역사회와 나누는 게 가장 큰 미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학부모 연수도 열어주고 있지만 교사 연수할 때도 지역의 선생님들 연락해가지고 연수를 받으니 같이 받자라고 해서 열어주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학교 방문이 오게 되면 이제 학교가 이제 교장 선생님이 허락해 주시고 우리가 여유가 되는, 그래서 교장 선생님 대부분 받아주시기 때문에 학교 방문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했던 월드스쿨 공개에서는 저희 한 80명의 선생님들이 모이셔서 저희 학교의 사례를 나누는 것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IB 스쿨을 하기 때문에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저희 학교가 50명의 소규모 학교고, 사실 50명의 소규모 학교에서 학생들이 성장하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가장 아쉬운 점이 우리 반에 조금만 아이들이 더 많고 더 반이 많다면 얼마나 다양한 탐구가 이루어질까, 서로 자극이 이루어질까라는 고민이 되는데, 저희가 IB 월드스쿨이기 때문에 지역에 있는 IB 월드스쿨과 교류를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 대정에 있는 브레인스톰 아시아라고 하는 학교가 있는데 여기는 IB, PYP, MYP, DP가 모두 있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을 데리고 발표에 참관을 갔었고, 그리고 그 애들이 저희 발표에 참관을 왔었습니다. 그래서 오시고 선생님도 오셔서 애들 발표한 거 보고, 그때 애들은 발표를 준비하기 전이었는데 그것도 보시고, 그때 거기 코디 선생님도 오셔가지고 우리 학교가 이제 어떻게 하는지 발표에 공개하는 모습 보고 수업을 보면서 아, 이렇게 나눔을 하는군, 우리도 만약에 하게 되면 어떻게 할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채드윅, 인천에 있는 채드윅 국제학교에 저희가 아까 진로체험 배움 활동할 때 갔었는데요. 그때 가서 그 반 애들, 한 반 애들하고 같이 교류를 통해서 우리 학교 소개도 하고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도 소개하고, 그리고 그 애들이 만든 자기네가 좋아하는 놀이를 통해서 놀이도 했었고, 그리고 그 학교에서 뮤지컬을 발표했었는데 뮤지컬을 관람했습니다. 올해는 이제 선생님과 얘기 중이긴 한데 그 애들이 우리 학교도 오고 우리도 그 학교에 가서 발표를 봤으면 좋겠다. 이왕 하는 김에 발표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는 그리스 데살로니키에 있는 학교와 그 편지를 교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까지는 편지로 이제 편지를 쓰면 스캔해서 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패들렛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리스가 너무 멀어가지고 저희가 줌 같은 걸 한번 하고 싶은데 줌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애들이 자기가 배운 언어와 문화를 설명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간단히 이제 저희가 이거 우리 학교의 성과를 설명할 때 보통 이제 얘기하는 내용을 얘기했는데요. 제가 한 10분 정도 남긴 했지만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선에서 질문을 많이 못 하셨다고 들어가지고 네, 네. 많은 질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
질문 안 하실 것 같은데 이제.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표선고등학교에서 대략적인 제주의 IB 학교 지금 운영을 들었는데요. 초등학교는 지금 11개 학교죠.
네.
중학교는 5개 학교, 고등학교는 지금 1개 학교.
네, 5개.
그런데 1개 학교가 이제 추가될 것이라고 하는데, 초등학생들이 이제 이러한 IB 학교 이제 프로그램 교육과정으로 이제 아이들이 하잖아요. 근데 위로 갈수록 그 학생들을 담아낼 수 있는 학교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어떻게 지금 해결이 되는지.
그 부분은 이제 제가 일개 초등학교의 코디네이터로서 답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저희 지역에 있는 학교는 모두 표선 중에서 받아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제주시에 있는 학교, 성산 지역에 있는 학교는 성산중학교가 있고요. 제주시에 있는 학교는 사대부중이 있어서 그 애들이 갈 수 있는 곳이 열려 있고, 그 다음에 저쪽에 장전초등학교가 있는데 그 옆에 애월중학교가 이제 IB 학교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길은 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을 못 담진 못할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얼마나 담냐, 어떻게 담냐는 제가 답할 부분이 아니어서.
예, 또 한 가지 질문은 초등학교 여기 선생님들 굉장히 여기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시나요?
네.
여기 IB 학교 여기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은 전문성이 굉장히, 굉장히 좀 중요하잖아요.
네, 되게 좋은 질문인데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IB 학교가 힘들다고 소문이 나가지고요. 잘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시면 오래 근무하십니다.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희 학교에 이제 우리가 계속 얘기할 때 우리 학교에 그런 증거가 하나 있다 이러면서 인간 증명이 있는데요. 저희 학교 선생님이 학교 옮기실 때 3년 초빙을 쓰고 오셨거든요. 저희 학교. 그래서 초빙을 쓰고 난 다음에 보통 이 지역에 오셔서 아시겠지만 제주 너무 멀어가지고 3년이 지나면 다 집 가까운 곳으로 이동하는데요. 저희 선생님은 재초빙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프로그램이 너무 좋고 내 역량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2년 더 근무하겠다. 그리고 2년 근무하고 나서도 근처에 IB 학교를 가고 싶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배우고 열심히 하고 너무 재밌기 때문에 가겠다라고 하셔서 한번 발을 디디는데 좀 장벽이 있다고 생각하거나 어려움이 있었지만 오신 분들은 되게 열심히 하고 즐거워하시면서 하십니다.
예, 그래서 그러한 재미있어 하시고 여기에 열정을 가지신 선생님들은 계속 여기에 근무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 교육청 차원에서도 이게 돼야 이게 계속적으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교육청은 6년까지 근무할 수 있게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6년이 있고 그 주변에 학교가 많기 때문에 6년 이후에도 원하면 이제 지금 저희가 아까 학생들만 가는 게 아니라 학교가 늘어난다는 건 교사 이동도 충분히 가능한 거여서 저희도 여기 있다가 제주시에 있는 아이비 학교 갔다가 뭐 저쪽에 더 서귀포도 갔다가 이렇게 갈 수 있는 저희에게도 이제 이동 공간이 좀 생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예, 저는 김선태 도의원입니다. 아까 보니까 그 수어 그게 굉장히 인상이 깊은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어떤 공동체 의식을 심어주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일단 학교라는 게 뭐 지식의 전달도 있겠지만 교우 관계라든가 여러 가지 학생들 사이에서의 어떤 그 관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 요즘 학교 폭력이라든가 이런 고질적 문제가 많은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느끼는 교우 관계라든가 학교 생활에 있어서의 어떤 그런 행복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그 부분은 이제 저희 교무부장 선생님께서 생활 담당이시기 때문에 그 수치나 실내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애들이 얼마나 만족하는지, 네, 학교 폭력이라는.
정확한 수치는 좀 제가 말씀드리기 어렵고 21년도에 제가 이게 첫 발령을 받았는데요.
네.
그 해에는 제가 이제 6건의 학폭 사건이 있었습니다. 학폭 사건이 6건이란 말은 그 이면에 숨어진 그 학생들 사이 갈등은 더 그 2배, 3배가 있거든요. 그래서 1년 내내 막 싸우고 다투는 애들을 중재하고 그런 1년을 보냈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부터는 그다음 한 건, 그다음 그 23년도부터는 학폭 사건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학폭 사건이 없어서 편안하다 이 정도가 아니고 학생들이 정말 서로 정말 아끼고 정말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1, 2학년 시기에는 조금 투닥투닥 다툼이 있을 수는 있는데 사실 학폭 그 큰 심각한 문제는 6학년 가고 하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무서운 사건들이 터지는데 저희는 오히려 1, 2학년 사이에 약간의 그런 다툼이 있겠지만 고학년 갈수록 학생들이 정말 서로 좋아 죽어요. 애들 너무너무 다 남녀 가릴 것 없이 너무 친하고 너무 배려하고 작업을 하나 하더라도 서로 이렇게 존중하면서 좀 부족한 친구 도와주면서 이끌어가는 모습이 저도 교사로서 많이 보고 배울 정도로 정말 학생들은 안정되게 편안하게 지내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첨부해서 말하면 그게 이제 학교에서 활동이 계속 협업도 많이 하게 되고 저희가 말하는 학습자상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 계속 이제 강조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협업을 한두 번만 하게 되면 얘는 빼고 하고 싶고 못하면 이렇지만 저희가 6년 내내 그래야 되기 때문에 같이 도우면서 성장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문화가 형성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덧붙여서 해보겠습니다.
이 IB 학교를 지금까지 오게끔 역할을 해주신 분이 옆에 앉아 계신 우리 오승식 위원장님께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초창 시작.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시교육청이라든지 도교육청에서 이런 것들도 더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지원이 미비한 게 있으면 우리 위원장님 오셨을 때 말씀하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그러세요?
아, 네. 사실 저희 교육청에서도 자꾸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 필요한 거 말해라. 그럼 저는 없음 이렇게 보내거든요.
그 정도세요?
네, 저희는 교육청이 그 필요한 걸 말해라 하는 시기에만 이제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희가 그 시기에 말하고 말 못할 때 말해도 되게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계셔서, 저는 이제 프로그램 운영 자체나 이런 거에 딱히 없는데 뭐 다른 게 있을까요, 교장 선생님?
아, 저도 없습니다.
<laughs> 네.
근데 솔직히 얘기해, 교사 연수비가 모자라. 이게 컨퍼런스 가려고도 그 돈이 워낙 비싸요, 사실은.
네.
이게 IB 본부도 사실은 이 얘네들도 약간 그 상업적인 그 뭐가 있어가지고 돈을 안 내고 등록을 안 하면 우리나라처럼 이제 슬쩍 들어가는 방법이 없어요.
네네.
내가 대구를 한번 갔는데 등록을 않고 갔다가 진짜 제주도 말로 범접도 못 해가지고 그냥 뭐 친구 만나고 왔는데, 우리가 100% 연수를 다 매해 보낼 수 있도록 예산 책정을 못 해주는 아쉬움은 과장님 있죠.
음.
예, 그 사실은 좀 아쉽고, 사실은 우리가 우리 영어교육도시에 있는 학교 뭐 교류도 하지만 싱가포르 프로그램이라든가 그것도 많이 보내야 되는데 거기도 좀 그렇고, 우리 자체 국내 그 컨퍼런스도 100% 다 못 보내주니까 이런 좀 아쉬움, 그런 얘기는 사실 미안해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워낙
아, 그러니까
음.
비싸기도 하고.
저희 사실 교육청에서 학교에 예산을 줘서 그 예산으로 이제 연수를 운영하는데, 교육청 자체에서도 아이비 연수를
예.
많이 하고 있어요.
오픈하셔가지고 선생님 받아주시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예산 주지 않고 교육청에서 그 연수를 이렇게 받아주실 수 있도록 열어주시기 때문에 네, 진짜 되게 적극적으로 이게 타 시도 교육청과 비교했을 때 제주도 교육청 짱이다라는 말 진짜 많이 듣거든요.
맞아요.
네.
네.
하여튼 돈 많이 투자해야 됩니다. 예, 지혜롭게 대처해야죠.
1년에 IB에 그 저기 내는 돈이 어느 정도나 되나요? 한 학교당 분담금이
분당 아니, 통으로 하면
학교당 한 1,000만 원 정도.
분담금은 1,400만 원 정도.
1,000만 원 정도. 음.
이제 달러가 올라가지고.
네. 네, 환율이 올라서 1,400만 원 정도.
아, 그렇구나. 예. 학생 인원수하고는 상관없이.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고.
상관없어요.
예, 그냥 예, 기본적으로.
예.
예.
네.
근데 좀 많이 다운되는 게 이게 대구랑 이게 타시도랑 많이 생기면 분담금이 좀 줄어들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렇죠.
얘네들도 협상에 의해서 우리나라에서 통으로 들어가는 돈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처음에 대구하고 제주만 할 때는 돈이 좀 많이 들었어요.
음.
좀 그런 게 있는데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는 한 가지 건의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 선생님들 아까 이제 최대 6년까지 근무하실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런 거를 희망하시면은 최대한 그 기간을 제한을 두지 말고 좀 보장해주는 그런 부분은
초등학교 6년.
아, 네.
연장해주는.
이제 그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IB만 사실 저희가 IB에 있기 때문에 되게 비싼 연수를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있거든요. 그게 혜택이 아니라 생각할 수 있는데 저희는 제 생각에는 혜택인데 그렇기 때문에 다른 학교와 형평성 때문에 그렇게 쉽게 IB만 쭉 있어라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음, 음,
선생님들도 한 학기에 쭉 있고 싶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6년이면 딴 학교 옮겨서 또 이제 새로운 환경에서 하고 싶지 않을까.
그렇게 제도를 막아놓지 말아라.
아, 네.
저는 그런 취지입니다.
네, 교육청 장선생님 계시니까 듣지 않으시면.
저게 제가 그 자율형 공론학 고등학교 교장을 했거든요. 고등학교는 8년 합니다. 고등학교는 그 인사 주기를 4년으로 보기 때문에 8년 하는데 초등학교 3년으로 해서 6년까지 하는데 뭐 이제 역량 있는 교사들이 많기 때문에 또 이 역량 있는 교사가 이 IB 학교를 운영하지 않는 학교도 가서 이 좋은 영향을 또 나눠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한 10년 돌면 모든 교사가 이제 훌륭한,
이렇게 엎드려는
네.
예.
예.
네.
그래서 제주도의 초등학교 교사는 저는 그 뭐 고등학교만 근무했습니다만 초등학교 교사는 전형 때부터 전형도 좀 특별해 요즘 달라지긴 아이 저 코로나 이후에 좀 달라지긴 했는데 선발부터 좀 상당히 그 진입하기가 어려운 일반 교사도. 그래서 이제 교사들 역량이 좀 제가 볼 때는 교육국장 할 때도 내가 한 얘기가 전국에서 최고다. 이런 역량 가진 교사들이 많기 때문에 6년 정도 돌면은 뭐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교육청에서 저변 확대를 위해서 그 많은 교사들하고 해서 아이백 프로그램이라고 있는데요. 네, 제주대학교에서 하는 IB 교사 양성 프로그램에도 비IB 학교 교사를 보내서 교육을 시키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분들도 가서 근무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순환은 어느 정도 필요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음,
그 돈도 교육청에서 됩니다.
네.
음.
대학에 돈을 그걸 계산했어요.
네.
네.
김미소 의원님이요. 아까 교사들이 처음에 오기는 두려워하고, 하지만 한번 오면 재미를 느껴서 계속 근무하고 싶다고 하는데, 사실 초등학교 고유의 교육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있는 IB 프로그램까지 도입해서 가르치려면 여러 가지 준비사항서부터 학부모 설명회까지 교사의 업무가 굉장히 늘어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사들이 근무하고 싶다 하는 것이 잘 이해가 안 돼서
네. 그 부분은 좀 다른 시도교육청과 저희 교육청의 시스템의 차이인 것 같은데요. 저희는 6학급의 교사들의 업무가 거의 없습니다. 담임 교사들이요. 그래서 학교 업무를 대부분 교무부장 선생님하고 업무부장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담임 선생님들은 원래 업무가 잘 없는 상태에서 학교 프로그램 운영되면 프로그램 교육과정 재구성에 많이 시간을 쓰게 돼서, 그러니까 기존에 업무가 있던 상태에서 이걸 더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수업을 잘하기 위한 방법에 더 많은 연구를 하는데 시간을 쓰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만약에 교사가 업무가 막 있는 상태에서 이것까지 가면 내 업무도 해야 되고 이것도 힘들겠지만 제주도 교육청의 대부분의 학교들은 담임들의 업무가 되게 최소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진입하는데 조금 더 장벽이 낮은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해됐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그 지방자치단체 장의 어떤 마인드에 따라서 이 교육에 대한 뭐 투자라든지 관심이 굉장한 차이를 보이거든요. 이 IB 학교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제주도의 뭐 시장이나 도지사나 지원은 어떻습니까?
제가 느껴야 되는 거죠? <laughs> 제가 느끼는 지원을 말씀하시는 거죠?
뭐 실질적으로 우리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뭐 싱가포르에 이 아이들을 좀 연수를 보냈으면 좋겠다. 근데 예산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뭐 그런 부분을 뭐 지자체에서 책임을 진다라든지 이런 지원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주도는 교육특구 예산이 따로 받아가지고 그 특구 예산을 IB에 많이 쓰고 계셔가지고 작년에 서귀포시내 24명 선생님이 워싱턴에서 하는 글로벌 컨퍼런스 다녀왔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하기도 했었고 또 학교별로 그 교육부 특교 예산을 주셔가지고 저희 학교 선생님들은 싱가포르에 다녀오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교육청 차원에서 크게 해주는 것도 있고 예산을 줬기 때문에 그 예산을 가지고 이제 쓰고 있는 것도 있어서 교육청에서 저는 교육청이나 시에서 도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다는 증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만 우리가 타시도랑 다르기 때문에 우리 특별자치도가 이제 뭐 전북도 있고 강원도 있고 세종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우리가 좀 처음에 디자인할 때 좀 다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정시가 없습니다. 이제 행정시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서귀포시와 제주시가 법인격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과거에 특별자치도 되기 전에는 시에서 학교에 지원이 가능했지만 지금은 도단위 지원을 합니다.
음,
그래서 어쩌면 학교 현장에서는 바로 뭐 지원받는 건 상당히 시청에서 받는 건 없다고 봐야 돼요.
도에
도 단위로 하죠. 그리고 근데 이제 우리가 뭐 법적으로 이제 3.6%의 그 전입금을 받도록 되기가 뭐 서울 10%, 뭐 광역시 5% 했는데 우리 제주도가 원희룡 지사 있을 때 도전이 5%로 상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산은 좀 풍부하게 지원을 하는 편인데 다만 IB를 연수 보내고 하는 건 아직도 부족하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도 단위의 교육발전 특구가 돼 있고 서귀포는 국제화 특구로 지금 지원되어 있거든요. 사실은 제가 왜 출마하면서 서귀포를 IB 특구로 하려고 공약 내걸고 하는데 이 중앙정부에서 특구를 지정하는 통에 이게 중복돼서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 특구법을 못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으면 더 우리가 탄탄하게 이 교육과정이라든가 교사 연수라든가 지원할 텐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 중에 광역밖에 지원을 못 받는다. 이 기초는 지금 현재는 행정시기 때문에 법인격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지원이 불가능한 이런 약간 학교로서는 좀 아쉽고 어려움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충남 같은 데는 시군 단위에서 학교를 다이렉트로 지원이 가능하나 우리는 그렇지 못하는 점, 이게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위원장님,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IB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학교에 예산을 많이 지원해 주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운영해주지 않는 학교에 대한 예산 지원, 이 부조화에 관련된 이런 불만의 몫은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충북 제주도는 하여튼 학교의 예산 지원은 아주 충분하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다만 이제 추가로 하는 것이지 여기 때문에 다른 데가 적어지는 건 아니에요. 예, 그리고 각 지역구에 45명 의원들이 있는데 그거 그렇게 놔두질 않아요.
용남하세요?
예.
그러면 질의응답 이 정도로 되셨을까요? 네,
네.
네.
그럼 그 다음 일정으로 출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 저희 학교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